시는 뭐라고요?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시는 뭐라고요? 이미지야. 시는 그림이에요. 그림. 화요일에 이투스 모의고사 보죠? 화요일 모의고사에 이 싸늘한 이마가 만약에 연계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한편에 그림이 떠올라야 돼요. 이미지, 그림이 되어서 눈앞에 연상되지 않으면 너 공부 헛것 하는 거야. 무슨 법, 무슨 법, 무슨 법 하면은 못 풀어요. 알겠어요? 한 컷으로 딱 눈앞에 그려줘야 돼. 지금 그걸 그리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일단 싸늘한이라는 제목에다가 물결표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죠. 이마가 온기가 있고 따스한 그러면 플러스겠지만 싸늘한이니까 마이너스야. 뭔가 마이너스에 대한 얘기를 할 거라고. 그래서 지금 이거 야, 불 이거 어디서 켜니? 혹시 밖에서 켜고 오셨어?
저거를 눌러야 돼요.
어디?
빼신 거예요.
뭘 뺐어?
저거 등을 그냥 빼신 거예요.
아, 이걸 살짝 뺀 거야? <laughs> 이기실 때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림 이 판서하는 게 안 보이잖아. 그러면. 내 거는 조명에 상관없이 다 보이는데. 비싼 걸 사셔야 되는데. 자, 아무튼 가운데 위에다가 어둠이라고 적을 거야. 어둠. 어둠. 자, 형광등이 없어서 칠판도 어둠. 자, 잘 보여? 큐 보여? 오케이. 어둠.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당연히 어둠이니까. 밝음이 아니라 어둠이니까 마이너스예요. 자, 그리고 나서 박스를 이렇게 사각형으로 큼지막하게 그릴 거거든요. 사각형 그리시고, 자, 절반, 그리고 다시 절반. 4등분해서 왼쪽 위 사각형 부분에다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는 그림을 그리고 나면 알아요. 이런 식으로 앉아있는 화자의 모습을 그려 놓으시고 앞에는 거대한 촛불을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거대한 촛불을, 이게 빛나는 촛불을 앞에다가 그려주시고 어두움 속에서 불을 밝히고 혼자 앉아있는 이 상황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자, 사각형 이제 그려볼게요. 사각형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이렇게 완성. 자, 근데 왜 이렇게 굳이 4등분 왼쪽 위에다가 그림을 그렸느냐? 화살표를 그리기 위해서 그래. 화살표. 화살표를 비켜가게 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시 전체의 구도거든요. 구도. 이게 머릿속에서 빡! 하고 떠오르지 않으면 너는 분명히 시간이 지체된다고. 속도 졸라 지체돼요. 한 방에 빡! 떠올라야지. 그래서 왼쪽 아래 부색탱이에다가 1, 중간에 2, 거의 끝쪽에 3 이라고 쓰는 거야. 이 지금 3단 변신하는 거거든? 1단계가 외로움이야. 외로움으로 시작해. 싸늘한, 그러면 외로움의 이미지가 있죠. 싸늘한. 응? 그러니까 상대의 온기가 없이 혼자 있으니까. 2단계는 이제 인광, 정광이야, 인광이야. 인광이라고 나와요. 인광이라고. 인광이 뭡니까, 여러분? 인광이.
인의 성부가, 자, 혹시 화학 손들 화학, 물리, 뭐 화학 전공했으면 화학 그 탐구 들으면은 인이라고 하는 성분에 대해서도 배우지 않나? 맞죠? 인이라고 하는 게 그 뭡니까? 빛을 머금고 있다가 여전히 빛나게 하는 속성이 있지 않나요? 그 사전적 정의가 인광한 게 그거하고도 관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뼛속에 인 있어요, 없어요? 있죠. 사람 뼛속에도 인이 있기 때문에 그 성질이 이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그냥 인광이 아니라 사람 뼈 조각을 연상하게 하는 시어야. 인광이라는 게 좋은 게 아니야. 빛이다, 광이다. 서정광이도 좋은 거고 인광이도 좋은 거냐? 정광이는 좋지만 인광이는 안 좋은 거예요. 알겠어요? 마이너스다. 인광에다가 마이너스. 다시 외로움에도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또 시작됐어? 시덥잖은 농담이 또 시작됐어요. 자, 정광, 인광이. 아, 진짜 아재. 자, 인광 마이너스 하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 그 시골에 가면은 무덤 있죠? 그 뭡니까? 그 마을에 죽은 사람들 갖다가 때로 묻어버리는 공동묘지 있잖아요. 공동묘지 가면은 밤에 도깨비불 봤다는 사람 겁나 많아요. 시골에서 이렇게 도깨비불. 그 도깨비불의 과학적 실체가 뭡니까? 뼈다구야, 뼈다구. 근데 사실 사람 뼈가 삐져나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주변에 제사 지내다가 먹고 남은 제사 음식 있잖아. 그 소뼈, 뭐 닭뼈, 뭐 개뼈 이런 거 있잖아. 개뼈는 절대 안 돼요? 알겠어요. 집에서 키우니까. 아무튼 이게 다 뭐예요? 죽음의 이미지가 있는 거야. 외로워서, 너무너무 외로워서 죽을 지경이 됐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세 번째가 제일 이제 중요한 건데, 우와, 미치겠다. 이게 마이너스라는 거 아니야. 이게 이 시에서 제일 중요해요. 마이너스라고 표시하는 순간 이게 무슨 개소리야 싶은 거야. 간지러움이면은 되게 그 즐거움 쪽, 기쁨 쪽으로 연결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건 마이너스예요. 간지러움이라는 게. 간지러움이 왜 마이너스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간지러움은 <laughs> 이러지 마. 애새끼들 그 간지러움 태울 때 에이 하지 마, 하지 마. 뭐 이 간지러움이 아니에요. 왜? 선생님 너무 가벼워? 그 간지러움이 아니라 이런 거지. 외롭기 시작한 단계상 3단계 외로움으로 높아진 건데, 진짜 얼마나 외로웠으면은 선생님 지금 여친이 있어 없어? 없어요. 7년째 없어요. 미쳤지. 말이 돼 안 돼? 세계 7대 불가사의에다가 하나 더 얹어야 되는 거야. 내 말 듣고 있니? <laughs> 성진아, 내 말 듣고 있냐고. 왜 걔 무시하는데? 어? 뭐가 웃겨요? 8대 불가사의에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멀쩡한 게 여친이 없다니. 7년 동안 말이 안 되죠. 피사의 사탑이 기울어져 있는 거, 그거 못지않은 불가사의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너무너무 외로움이 심하다 보니까 졸라 머리털이 바짝 서 있는 거야. 그래서 매우 예민해진 상태야. 신경계통이 조금만 자극이 들어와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20km 전방에서 슬기의 향이 미미 하게 포송 하고 번져 나올 때 그 20km 전방에서 나는 쓸기 냄새 때문에 이런 자극을 받을 만큼, 이런 반응을 보일 만큼 너무 외로운 거야. 그래 니네가 수업 시간에 선생님 졸라 막 이렇게 하면서 문장 분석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 씨발 또 시작이 이러고 뭐 씨발 무슨 어디 유튜브에 무댓글 느낌으로 댓글도 야 무슨 반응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초반에 내가 얼마나 빡쳤니? 반응이 없어. 다 이러고 있거나 밑에만 봐. 안 봐. 에이 이러면서 앞에서 지랄 막 지랄 지랄 막 하고 있는데 이러고 있어. 내가 7년 동안 여친이 없었단 말이야. 졸라 외롭겠지. 수업 시간에 그걸 메꿔 가겠다는 건 아니야 물론. 근데 온 정신이 지금 외로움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니네가 보이는 반응 하나하나가 이 솜털 하나 크기의 작은 반응이 나의 강한 상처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새끼 내가 지금 수업과 관련된 얘기라는 거야. 쓸데없이 잡담하고 있는 거야. 잘 생각해. 좀 생각하니 너 지금? 야, 내가 잡담했어? 수업과 직결된 얘기하는 거야. 내가 왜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공들여서 설명하냐면 이 간지러움이라고 하는 게 간지러움 밑줄 딱 그어서 무조건 시험에 나와. 저 별표 해놔야 돼. 무조건 시험에 나오거든? 씨발 딱 보면 플러스 갔니 안 갔니? 한 연인끼리 자기야 이런 느낌인데 마이너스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시간 지나서 6평에 나온다고 생각해봐. 그럼 기억이 안 나요. 그렇겠지. 오늘 수업 시간에 내가 이런 식으로 발광을 했으니까 기억할 거라고. 왜 간지러움인지 알겠지? 신경이 극도로 예민해져 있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외로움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 쌓이고 쌓인 외로움이 신경계통에 극도의 예민함을 만들어낸 거야. 알겠죠? 자, 이걸로 끝이 아니야. 자, 화살표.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상태로 머물러 있게 두고 싶지 않겠지. 거기에 푹 빠져가지고 그냥 극도의 슬픔 속으로 빠져들 수도 있지만 보통은 벗어나고 싶은 거야. 이렇게 화살표를 하는 거야. 화살표를. 화살표를. 그러니까 화면상은 또 안 보이니까 이렇게도 하나 만들어 놓을게. 그럼 니네는 여기다가 적어. 여기다가. 이렇게 적지 말고 여기다가 적어. 근데 외로움이라고 하는 거를 극복해서 자, 빨간 펜으로 플러스 표시해. 플러스 상태. 여기도 플러스 상태. 여기도 플러스 상태를 만들 거란 말이지. 난 편의상 여기다 적을게. 니네는 여기다 적어. 여기다가.
플러스 상태로 만들 건데 이제 시어들을 잘 보란 말이에요. 외로울 때 뭐 남친, 그러니까 남자 남자 친구 사이, 뭐 여자 여자 친구 사이, 같은 성끼리의 사이에도 뭐 친구지간에 꽃을 선물해 줄 수도 있잖아요. 오다가 길에서 꽃이 <laughs> 장미가 너무 싱그러워서 샀어. 너 가져. 이러면서 여자애와 여자애 사이에서 주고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뭐 레지 이런 상황 아니고. 아무튼 산꽃을 꽃을 선물하게 되면 외로움이 좀 가라앉을 수 있죠. 어떻게? 위로받는 느낌. 와, 씨, 나 평생 살면서 누구한테 꽃 받아본 적이 없네. 갖다 바친 게 얼마야, 씨. 아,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미 100송이를 내가 여친한테 선물해 본 적이 있다. 손 들어봐. 아, 여자애들은 잠깐만. 아, 손 들면 안 돼. 남자애들만 손 들어야 돼. 여친한테 내가 장미 100송이 선물해 본 적 있다. 손 들어봐. 아, 이거 밝히면 안 되는 거구나. 난 있거든. 후회는 없어요. 후회는 없어. 그런 대상이 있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거야. 지금 생각하면. 그런 지경에 처하게 된 거지. 7년의 외로움이라는 게 그런 거야. 아, 한때는 그런 대상이 있었지. 국환 알겠지? 자, 그래서 위로가 된단 말이야. 꽃은 위로인 거야. 오케이? 동시에 이제 인광이라고 하는 건 뼛조각. 내가 외로움이 사무쳐가지고 뼛속이 새파랗게 불이 붙은 것처럼 그 표현을 뭐란 말이야. 새파랗게 불이 붙은 인광. 어? 그 상태를 무엇으로 바꾸고 싶다고? 기쁨의 상태로 바꾸고 싶단 말이야. 죽음의 이미지, 우울함의 이미지를 기쁨으로 바꾸고 싶어. 그게 뭐야? 귀또리냐, 귀뚜리냐? 또리또리 귀또리야, 뚜리뚜리 귀뚜리야, 뚜리뚜리야, 또리또리야. 어? 또리또리, 오케이. 또리또리, 귀또리. 귀또리가 있으면은 나에게 기쁨이 올 수도 있으련만. 응? <laughs> 너 검색하는 거 아니지? 귀뚜라미 하지 마. <clears throat> 귀뚜라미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자, 간지러움은 그럼 어떻게 바꿔야 되겠느냐? 이게 극도의 예민한 상태, 외로움으로 예민해진 상태를 자, 즐거움으로 바꾸고 싶어. 자, 시를 봐. 무엇을 통해서 즐거움으로 바꾼다고 했니? 찾아. <clears throat> 뭘 통해서? 오, 스타. 뭐? 스타. 별. 별이라도 있으면 내가 즐겁게 되지 않을까? 이 간지러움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 자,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간지러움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상태를 뜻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마이너스 상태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소망합니다. 어떻게 되기를? 벗어나기를, 벗어나기를, 벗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작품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빡! 한 장면으로 머릿속에 연상되면 성공한 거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자, 큰 어둠 가운데 홀로 그랬어요. 자, 빨간 펜으로 세모 처리할 거야. 어디? 어둠에다가 세모 처리. 마이너스. 어? 시적 상황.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야. 긍정적, 부정적? 부정적인 시적 상황임을 알려주는 시어. 어둠에.
그 다음에 이제 홀로, 혼자 있다 이거야. 시적 화자는 이런 처지에 있어요. 혼자 있습니다. 부정적 상황에 홀로 있는 처지. 됐죠? 자, 그리고 있으면 한번 끊어보시고 모두 빼앗기는 듯한 밑줄 딱 그을 거예요. 모두 빼앗기는 듯한. 상실, 그쵸? 박탈 이런 느낌이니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림 속에서 중요한 1단계 외로움이었으니까 형광펜 그리고 1번 번호 붙일 거야. 당연히 마이너스 표시해야 되겠죠. 1단계의 부정적 정서입니다. 자, 한 포기 산꽃이라도 있으면 좀 안 보이니까 위로 올릴게요. 다 저거 체크했죠? 네. 자, 한 포기 산꽃이라도 있으면 이라고 했는데 산꽃에다가 빨간 펜으로 일단 동그라미. 자, 형광펜하고 빨간 펜 구분합시다. 알겠죠? 이제 형광펜은 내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들 테고 빨간 펜은 그냥 동그라미 할 거예요. 빨간 펜으로 산꽃에 동그라미 하시고요. 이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예요. 왜요? 외로움이라고 하는 마이너스를 그쵸? 무엇으로 바꾸니까요? 위로에다가 형광펜 색깔. 그림에서 이거 해결하는 방법 산꽃이었고요. 위로 상태에 도달하는 거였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화살표 띠 하시면 되겠네. 자, 그럼 저 녀석의 기능이 뭐냐? 색깔 다른 걸로 한번 써보자. 산꽃. 이 꽃의 기능이 뭐냐 했더니 자, 내가 외로움을 자, 외로움 해소되기를 소망하면서 매개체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기대되는 대상이 되겠죠. 자, 외로움의 해소 매개체. 근데 실제로 해소돼버린 건 아니고 가정이기 때문에 기대하는 대상이라고 쓸 거야. 기대하는 거지 해소돼버린 건 아니에요. 완료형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알겠죠? 지금 어디까지나 있으면, 이건 있으면. 가정하고 있으니까 가정하고 있잖아요. 뭐, 그러니까 if I were a bird 뭐예요? 내가 만약에 새라면 그대에게 날아갈 때 이것도 다 뭐예요? 가정이잖아요. 내가 새가 됐냐? 내가 새가 됐냐고. 아니잖아요. 가정이야. 기대하는 대상이에요. 외로움의 해소 매개체가 되기를 기대하는 대상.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이해됐죠? 오케이? 혜원이 괜찮아요 지금? 오늘 자리를 쫓겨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니면 일부러 앉은 거예요? 일부러 앞으로 온 거예요? 그 고정석 있잖아요. 아, 뺏겼어요. 저 새끼구나. <laughs> 내가 혼내줄게요. 자, 밑으로 가서 여기 구조를 보시면요. 요거 괄호 처리 딱 해볼게. 내가 지금부터 퀴즈를 낼 거야. 성진이 말고 성준이. 준자가 무슨 준자라고 그랬지? 준할 준자가 혹시 아니면 아니라고 하세요. 요건가요? 이게 준할 준자거든요. 중걸 준자는 아닌 거죠. 저거 맞아요, 그럼? 대충 맞는 것 같죠? 네. 좋아, 좋아. 준할 준자. 성준이가 얘기해 볼 거야. 이걸 2년에 같은 위치, 3년에 같은 위치하고 비교해 볼 거야.
느낌 딱 오지? 비슷하잖아. 이거 연달아 두 번, 두 번, 세 번 나왔으니까 얘는 반복일 거라고. 그쵸? 일단 선지는 반복이라고 나올 거야. 근데 반복은 반복인데 최소 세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어요. 네가 보이는 대로 다 지껄여봐. 자, 무엇의 반복, 무엇의 반복, 무엇의 반복. 보이는 대로. 요 문장, 2연의 요 위치 문장, 3연의 요 위치 문장. 일단 내가 물결 펴놨어, 이거. 일단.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것도 밑줄 두 번씩 그어볼게요. 얼마나 밑줄 두 번, 이랴 밑줄 두 번. How long, how much, how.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런 문장이 또 뒤쪽에서 반복, 앞쪽에서도 이런 문장 형태가 반복. 벌써 두 개 보이지? 자, 떠오른 대로 얘기해봐. 1번. 일단 요거 뭐뭐 한다면 if I were 뭐 이런 느낌이니까. 일단 사실이야 가정이야? 오케이. 가정형의 문장 반복. 가정형 문장의 반복이다. 그리고 이제 괄호에다가 기대 효과를 쓸게. 알겠죠? 괄호 안에는 뭘 쓴다고? 기대 효과. 가정형의 문장을 왜 한 번만 쓰지 두 번, 세 번 쓰냐? 내가 만약에 그렇다면, 맨날 내가 만약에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으련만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뭐가 담겨 있는 거야? 그렇죠. 소망. 잘해. 소망. 소망. 소망을 강조하는 거겠죠. 소망을 강조하는 기능이 있어요. 두 번째, 또 보이는 거. 자, 반복은 반복인데 이제 뒤쪽을 봅시다. 얼마나 밑줄 두 번, 이랴 밑줄 두 번 했어요. 얼마나 뭐뭐 하랴. 그러면 이건 이 뒤에다가 이 느낌표 자체를 붙일 수 있을 만 하냐? 택도 없냐? 붙일 수 있을 만 하죠. 그러니까 어떤 문장이라고 할 수 있니 또? 감탄형, 영탄, 감탄형, 예, 영탄법인데 감탄형 예, 문장의 반복이다라고 나올 수 있으면서 또 뭐야? 영탄법이 쓰였다. 근데 그게 또 반복이다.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영탄법 내지는 감탄형 문장 이렇게 또 갈 수도 있죠. 오케이? 자, 마지막 세 번째야. 그러면 통으로 묶어서 이제 가볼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묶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각 연에서 반복되었다는 걸 전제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저 이거 하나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2연의 2행, 3연의 2행을 각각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3번이라고 넘버링 할 거예요. 3번. 이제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반복이 반복인데 문장 수준에서 반복이 반복이니까 문장 구조가 반복됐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 문장 구조 반복을 또 다른 말로 뭐라 그래? 문장이라는 뜻의 두 글자. 언매 선택자들은 바로 알 수 있어. 문장의 다른 표현 뭐 있어요? 티읕, 시옷이에요.
<laughs> 원매 선택자 손 들어. 어? 야. 통사, 통사. 기억 안 나? 통사적 합성법, 비통사적 합성법 할 통사 있잖아. 문장 구조상 단어 배열의 문제가 통사, 비통사 기준이잖아. 통사 구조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니 없니? 있지. 왜? 똑같아. 뭐뭐라도 있으면 뭐 얼마나 뭐뭐하랴. 뭐뭐라도 있으면 얼마나 뭐뭐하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전체로 보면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세 가지야, 세 가지. 그래서 네가 나중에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혹시 헷갈릴 수 있으니까 각 연의 이행이라고 써볼게. 각 연의 이행이라고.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복습하다 보면 또 무슨 개소리야 이럴 수 있잖아. 각 연의 이행이 이런 문장, 이런 문장, 그래서 결과적으로 통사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됐죠? 특히 이제 요거 소망을 나타내기 위한 가정형 문장의 반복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스툭 사용 설명서 안에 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건 특별히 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이제 반복이야. 틀이 다 똑같아. 자, 먼저 인광에다가 형광펜 색깔 해야 되겠죠. 그쵸? 우리 3단 변신. 그쵸? 3단 변신하면서 굳이 번호 1, 2, 3 붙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1번은 1단계에서 2단계, 2단계에서 3단계 이런 느낌으로 조폭떡볶이의 매운 정도가 높아지듯이 강해지듯이 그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 펜으로 이제 번호 2번 번호 붙여주시고 마이너스가 되겠죠, 당연히. 여기 이제 봐라. 고이 날이면 이라고 했어요. 이게 뭔 말이에요? 여기 눈 덮개 고이 날이면, 눈 덮개가 뭐죠? What is this? 눈 덮개, 눈두덩, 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눈을 감으면 이런 얘기. 눈을 감으면, 눈을 감으면, 잠깐만, 누가 지금 톡톡 건드리냐, 야. 잠깐만, 너 이거 <laughs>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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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 잘했어. 난 무조건 칭찬할 거야, 되네. 알겠죠? 무슨 짓을 해도 잘했다고 할 거야. 알겠어요? 근데 구독은 좀 해라. <laughs> 구독자가 늘지를 않아. 창피해 죽겠어, 진짜. 아, 자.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 어떤 새끼가 내가, 야, 구독자 왜 이렇게 안 느냐 했더니, 그럼 그만하세요. 이 새끼들 공감하는구나. 나 공감했지? 이리와, 이리와. 공감했지? 공감한 거지? 이씨. 야, 1년 지금 나랑 같이 보내야 되는데 이렇게 공감하는 눈빛을 보내면 어떡해. 너 계속 웃음을 참고 있어. 병대 임마. 그러니까 때려치라는 거지. 하, 세상에. 그 말이 맞지. <laughs> 흰광. 마이너스야. 너만큼은 진지해 지금, 그치? 웃으면 안 돼. 잘했어. 기쁨에다가 형광펜 색깔 플러스. 응? 이렇게 오게 만들고 싶은 소망이 있는 거 아니에요. 위시. 와. Hope. 그래서 이제 여기 뭐야? 또리또리 귀또리. 오늘 우리 캐릭터야 이거. 또리또리 귀또리. 귀엽다. 자, 이 녀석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이거 플러스야, 그치? 그래서 이거 빨간 펜으로 우리 일관되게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해야지, 일관되게. 귀또리.
자, 근데 지금 방금 봐. 모두 빼앗기는 듯 있지. 이거 물결표 해주시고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이게 반복되는 게 졸라 많아요. 뭔가 새로운 내용은 없고 형식은 다 똑같고. 그쵸? 그러니까 모두 빼앗기는 듯이라고 하는 녀석이 위에서 왔단 말이죠. 표시를 다시 해놔. 비슷한 표현 위에 있니 없니? 있지? 자, 위에 가봐. 있지? 그럼 있지에서 누가 제일 이뻐? 예지가 제일 이쁘지. 자, <laughs> 그러니까 여친이 없죠. 맞네. 자, 여기 보면은 여기 그 모두 빼앗기는 듯이라는 표현이 위에 1년 1행 끝에 보면 모두 보이잖아. 모두 빼앗기는 듯 보이죠? 밑으로 가봐. 모두 빼앗기는 듯 반복이지, 그치? 근데 단순 반복이라고 볼 수 없는 게 뭐냐면은 앞부분의 끝과 뒷부분의 첫머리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꼬리와 뒤에 머리가 결합했으니까 사슬처럼 엮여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 뭐라고 합니까? 앞부분의 끝이 뒷부분의 첫머리와 물려 있다. 무슨 법? 현아 노래 생각하면 될 거 아니야. 현아의 빨개 노래 알잖아요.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요. 빨간 것은 사과. 사과는 맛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야, 성진님 드디어 국어 수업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연쇄법이죠, 연쇄법. 근데 이게 한 번만 나오고 끝이 아니고 있잖아. 재밌는 게 뭐냐면은 여기 새파란, 새파란이 뭐야? 접두사 새가 왔잖아. 졸라리, 심한 이런 뜻이야. 졸래게 파란, 매우 파란. 어? 불 붙어 있는 밑줄 닦어. 이 표현이 또 뭐야? 밑으로 가면 또 반복이 돼. 화살표 밑으로 쭉 내려봐. 아, 이 방향으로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방향으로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같은 표현을 찾아봐. 밑으로 내려가봐. 그러면 3년에서 또 받아서 시작하고 있지. 보이냐 안 보이니? 보이지? 그래서 얘도 지금 연쇄법이야. 뭐 쓰기 귀찮으면은 그냥 줄표 연결해 놓든가. 연쇄법이 이제 거듭 쓰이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안정감을 이제 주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일단 요거 문제에 나올 수 있는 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인광은 플러스 마이너스, 인광은 마이너스거든요. 인광은 마이너스인데, 근데 앞에 수식하고 있는 건 당연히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인광이 마이너스니까 당연히 그 앞에 있는 녀석은 인광의 속성이기 때문에, 혹은 뭐 그것의 상황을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라는 것을 분명히 써두세요. 색채어 파란에 동그라미 하시고 색채어 쓰십니다. 이렇게 색채어라고 쓰신 다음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파란 불 붙어 있는 애 밑줄 딱 그어놓고 기역. 자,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 땡땡 이라고 문제가 나오겠죠. 1번 선지입니다. 기역 땡땡. 색채어를 활용하여 대상의 긍정적 속성을 드러내고 있다. 맞아요, 틀려요? 띠! 부정적인 거야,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의미예요, 이거. 알겠죠? 오케이? 마이너스예요. 저 파랗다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뼈다구에 불 붙는 게 지금 좋은 상황이냐고. 네 뼈다구에 불 붙이면 좋아요, 싫어요? 아, 즐겨요? 소름. 자, 밑으로 갑니다. 호러예요.
됐어요? 네. 자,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파란 불에 몸을 사르면 이라고 또 받고 있잖아요. 요 녀석은 다시 이제 물결표 한번 해볼게요. 파란 불에 몸을 사르면. 위에 있는 거 받아가지고, 그쵸? 연쇄법 맞죠? 자, 아까 화살표 이렇게 연결했을 거야, 그치? 자, 싸늘한 이마 맑게 트여 한번 끊어보시고요. 이게 이제 기어드는 데다가, 기어가는 데다가 물결표를 하시는 게 좋아. 왜냐면은 내가 아까 뭐 진짜 창피한 얘기인데 나의 그 외로운 처지를 솔직하게 토로함으로써 나 자신 발가벗고 여러분 앞에 나선 거 아니에요. 하여튼 나 스스로를 지금, 그쵸? 나의 자아를 노출을 한 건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왜냐면은 기어간다라고 하는 게 이렇게 비상한다, 날아간다, 뭐 이렇게요? 떠오른다도 아니고 이렇게 기어간다. 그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그러니까 이걸 보고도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신경은 신경인데 기어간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그 뭐랄까 힘이 넘친다, 힘이 없다. 그러니까 강하다, 약하다 중에 뭐야? 약하다고. 뭔가 역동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생명력이라기보다는 기어간다는 건 생명력 기준으로 보면 좀 쇠퇴한 느낌? 그쵸? 나약한, 무기력한 이런 느낌 들죠? 찐이 다 빠진 거야. 기어가는 신경이라는 게. 찐이 다 너무 외로워가지고, 에휴. 그러니까 조그만 자극이어도 이렇게 되는 거지. 적당히 해야겠네요. 표정들이 심상치 않네요. 알겠습니다. 네. 밑으로 가서 <laughs> 이 상황에 너 지금 눈 꿈벅인 거야? 이 상황에? 회원님, 자, 원자가 무슨 원자예요? 별 동그라미 별표. 아니 별표라 그랬다. <laughs> 플러스 별 플러스야. 자, 즐거움. 회원님 원자 무슨 원자예요? 네? 이렇게 화살표 가야죠. 간지러움에 형광펜 색깔 됐죠? 무슨 원자라고 그랬더라? 둥글 원자예요. 오케이, 알았어. 둥글 원자. 자, 이렇게 써놨는데 이제 졸진 않겠죠. 자, 기리는 별이라도 마음에 있다면은 얼마나 즐거움이랴 라고 이제 아까 우리 정리했던 거 그대로 가는 거예요. 기어간다는 이 시어 잘 체크해 두세요. 기어가는. 나중에 혹시나 간지러움의 의미를 까먹게 되더라도 항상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 그러니? 앞뒤 분석? 앞뒤 분석이야. 그 앞부분에 기어가는 이라는 부정적 뉘앙스의 단어가 있으니까 아 맞아, 마이너스 했지. 아 맞다. 이렇게 다시 깨달을 수 있도록. 오케이? 자, 됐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별의 이미지가 왜 나왔을까를 생각해 보면요. 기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수직적 의미야, 수평적 의미야. 기어간다. 물론 이제 나무를 타고 기어 오를 수도 있는데 이 느낌상 바닥을 기어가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지상에서 바닥을 기어가는 신경의 어떤 예민한 탈진한 기력이 없는 그런 상태와 하늘에 떠 있는 스타, 극명한 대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흙 쳐져 있는데 높은 하늘에 별이 shiny 하면은 나의 기어가는 신경계통이 치유될 수 있다라는 어떤 이미지를 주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건 나의 철저하게 나의 해석이에요. 연상하기는 좋잖아요. 오케이. 알았어요. 다음.